네, 안녕하세요. 밤에 함께하는 스포츠토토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토요일 아침이고요. 자, 시간이 지금 7시 정도 됐습니다. 제가 오늘은 좀 일찍 외출을 해야 되는 상황이 있어서 국내 배당을 보지는 못하고 방송을 진행하겠습니다. 좀 양해를 해주시고요. 자, 오늘 그래서 프로토 승부식 58회차 토요일 경기, KBO 2경기, LG 한화, 기아 키움, 그리고 K리그 한 경기, FC 서울 대 제주, EPL 한 경기, 토트넘 브렌트퍼 8시 30분 경기 시청하시면서 보시라고 제가 8시 30분 경기 한번 골라봤고요. 분데스리가 한 경기, 호펜하임 대 유니온 베를린 경기, 그리고 MLB 한 경기, 토론토 대 볼티모어 경기에서 총 이렇게 6경기 오늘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경기부터 말씀드릴 거고요. 구독 또 좋아요 부탁 한 번씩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첫 번째 경기 LG 한화 경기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좀 일찍 밖에 일을 좀 보러 나가야 되는 상황이 있어서 오늘은 제가 국내 배당을 아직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해외 배당 나와 있는 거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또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LG는 어제 경기에서도 3대1로 승리를 했습니다. 켈리 선수의 호투가 계속해서 이어졌고, 제가 예상한 대로 한화 그 타선 자체가 어제 계속해서 식물 타선이 계속해서 이루어지면서 힘든 경기를 했습니다. 자, 오늘도 거의 연장선상이 아니겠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LG는 플럿코 선수가 나오고 한화는 이태양 선수가 선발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플럿코 선수 6승 패가 없고 2.23 방어율, 이태양 선수 패 없습니다. 그리고 2.00 방어율 보이고 있습니다. 극명한 두 투수 스타일 차이라고 볼 수 있겠죠. 최근에 그런 플럿코 선수는 선발로만 나올 수 있는 선수. 한번 보시면은 지금 8경기 나와서 6승, 그리고 모두 다 선발로 나왔습니다. 이닝을 끌어줄 수 있는 능력도 있고, 직전에는 9안타 맞으면서 4실점 했는데도 승리투수가 됐다는 점, 그만큼 올 시즌 운이 같이 따라주고 있다는 점입니다. 자, 이렇게 운이 따라주는 선발 투수들은 시즌 내내 좋은 폼을 유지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태양 선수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태양 선수, 자, 올 시즌 13경기 나왔습니다. 13경기 나왔는데 계속해서 선발보다는 중간 그리고 마무리까지 왔다 갔다 하면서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올 시즌 LG전 한 경기 나와서 2이닝 동안 점수를 안 줬습니다. 올 시즌 LG전 경기 성적이 좋았기 때문에 오늘 선발로 나오는 것 같은데 LG전에 두 경기 나와서 4.91 방어를 보이고 있습니다. 7이닝 동안 뭐 4실점 했다는 얘기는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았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이번 경기 어차피 LG 쪽에 선발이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제는 LG 타선이 하루 정도는 쉬어가는 그런 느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이태현 선수를 맞이해서 오늘은 충분히 LG 타선이 어제에 비해서는 좀 더 활발하게 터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경기는 유력한 홈승 좀 더 보고 싶고요. 그리고 언더오버는 뭐 하나 또 한번 식물타선 이루어진다면은 2점 아래, LG도 한화 상대로 뭐 5점 정도 뽑을 수 있다면은 어제 같은 7.5까지 나온다면은 이 경기는 또 한번 언더 가능성이 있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첫 번째 경기는 홈승 언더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경기는 기아 키움전입니다. 어제 기아 키움은 뭐 생각 외에 그런 경기가 나왔죠. 1회 그런 점수가 나오는 거는 어느 누구도 예측을 하기 힘들었습니다. 특히 뭐 요키시 선수가 나온 상태에서 1회 그렇게 무너진다는 얘기는 정말 예측하기 힘든 그런 경기였습니다. 그만큼 어제 기아 키움전은 예측하기 힘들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키움은 조금 좋아지는 타이밍에서 또 한번 끊기는 그런 지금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고요. 올 시즌 치고 나가기가 그렇게 만만치가 않습니다. 어제의 대패, 오늘 한번 키움이 갚아줘야 되는 상황인데, 키움은 후라도 선수, 그리고 기아는 메디나 선수. 메디나 선수는 1승 5패 6.12 방어를 보이고 있고요. 후라도 선수는 3승 4패 3.02 방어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메디나 선수도 그렇고 후라도 선수도 그렇고 일단은 이닝은 5이닝 이상씩은 끌고 나갈 수 있는 힘은 있어 보이고, 특히 후라도 선수는 뭐 최근에 조금씩이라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기아전 상대로도 올 시즌 1.50 방어를 보이면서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어저께 키움이 대패를 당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볼 때는 키움이 그래도 한 번 정도 분위기를 반전시킬 수 있는 가능한 그런 날이 아닌가 싶습니다. 후라도 선수가 키움에서 그래도 안정적인 경기를 유지하고 있고 기아전에 좋았던 기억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자, 이번 경기는 키움의 어제 패배 좀 더 서력할 가능성이 높다 보여집니다. 메디나 선수의 그런 부진이 이어지고 있고, 자, 무엇보다도 상대 타자들을 압도할 수 있는 그런 구위가 없다 보니까 매 경기 힘든 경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 그래서 홈패 한번 예상해 보고요. 자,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뭐 두 투수 압도적인 모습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뭐 8.5까지도 오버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버 한번 예상을 보겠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경기 기아 키움 경기는 홈패 오버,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FC서울 대 제주 유나이티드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배당 2.01, 3.15, 3.00, 지금 FC서울 정배당입니다. 저는 이 경기가 FC서울 정배당이 맞는지 조금 더 고민을 좀 해보게 되는 그런 경기입니다. 자, FC서울 물론 뭐 최근의 흐름, 괜찮은 흐름을 유지하고 있지만 제주의 흐름도 무시 못한다. 제주가 지금 원정에서 지금 연승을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지지 않는 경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승점차도 없는 상황, 그리고 상대 전적에서도 지금 2승 1무 2패 100중 3 경기이기 때문에 FC서울의 정배당 인정하기가 조금 어렵지 않나 좀 그렇게 보여집니다. 원정에서 6연승을 거두고 있고 4번의 경기 클린시트를 할 만큼 수비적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좀 FC서울 같은 경우도 뭐 홈에서 나름 괜찮은 경기력을 유지하고 있고 나상호 선수 그리고 임상규 선수 또 거기에 뭐 기성용 선수까지 유기적인 플레이를 하고 있지만 그래도 저는 이번 경기는 제주 쪽에 그런 최근의 흐름 무시 못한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두 팀 뭐 치열한 공방전이 좀 예상이 되고요. 그 와중에 저는 제주가 무승부 쪽에 그리고 역습에 의한 그리고 제주의 그런 한 골 정도 승리가 가능하지 않겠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햄패 한번 예상을 해보고요. 그리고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언더 쪽에 뭐 0대0, 1대0 두 팀이 이기더라도 한 골 차이 내 승부 가능하기 때문에 언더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160번 FC서울 대 제주 경기는 햄패 언더 무승부 이렇게 한번 예상을 해보고요. 자, 다음은 이제 178번 토트넘 대 브렌트포드 경기입니다. 자, 8시 반 경기입니다. 8시 반 경기, 축구 승무패 1번 경기, 항상 좀 이변이 많이 나는 경기가 좀 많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경기도 조금 부담스러운 면은 있습니다. 하지만 토트넘 오늘 시즌 홈 마지막 경기, 그리고 유로파 컨퍼런스에 대한 아직까지 가능성이 남아있는 경기이기 때문에 충분히 또 동기부여는 가지고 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브렌트포드 뭐 크게 의미 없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53점, 올 시즌 마지막 이제 홈 경기를 남겨둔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보다는 마지막 홈 경기에 좀 더 포커스를 맞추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이번 경기는 뭐 토트넘 선수들 부담 없는 상황에서 좀 골을 기록하는 그런 좀 경기를 했으면 좋겠고요. 케인 선수 또 손흥민 선수의 그런 득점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1.70 배당 괜찮습니다. 그래서 홈승 한번 예상을 해보고요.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두 팀 선수들 부담 없는 상황에서 경기를 하면은 그래도 좀 골이 좀 나오지 않겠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홈승보다는 좀 오버 쪽에 좀 더 가능성이 높게 보고 있는 경기, 그래서 오버 예상을 해보고요. 자, 배당을 놓으신다면은 햄무 쪽에 한번 노려보시는 것들 추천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축구 경기 말씀드렸고요. 다음은 이제 187번 자, 호펜하임 대 유니온 베를린 경기입니다.
두 팀은 동기부여가 뚜렷하게 가지고 있는 두 팀입니다. 호펜하임 14위, 9승 5무 18패 32점, 그리고 베를린은 4위 17승 8무 7패 59점. 자, 호펜하임은 강등권 싸움, 유니온 베를린은 챔스 진출권 싸움, 두 팀 그런 호불호 극명하게 갈리는 상태에서의 대결입니다. 호펜하임은 반드시 지금 승리를 해야 되지만 호펜하임 승점 32점입니다. 지금 강등권과 지금 2점차, 1점차 경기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좀 승리를 해야 될 상황이고, 이번 경기 승리한다면은 35점까지 아주 올라와서 12위까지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호펜하임 입장에서도 이번 경기 굉장히 중요하다 그렇게 보집니다. 하지만 지금 유니온 베를린 같은 경우도 승점 59점이고 챔스 프라이부르크와 동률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지는 경기 안 됩니다. 유니온 베를린도 동기부여는 충분히 가지고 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두 팀 동기부여가 특별하게 가지고 있는 두 팀이기 때문에 저는 승점 1점씩도 나쁘지 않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호펜하임도 승점 1점 얻으면서 33점까지 만든다면은 샬케와 3점 차 마지막 경기 좀 더 유연하게 강등권 싸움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유니온 베를린도 60점 만든다면은 챔스 그래도 4강에서 좀 더 유리한 고지를 올릴 수 있기 때문에 두 팀의 경기는 저는 조금 무승부 쪽에 좀 힘을 한번 실어주고 싶은 그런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187번 호펜하임 대 유니온 베를린 경기는 무승부, 그리고 언더바는 언더 쪽에 0대0, 1대1 이 정도 선에서 무승부가 나올 것 같은 그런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축구 3경기 말씀드렸고요. 247번 토론토 대 볼티모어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토론토 25승 19패 3위를 기록하고 있고요. 볼티모어는 28승 16패 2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볼티모어는 선전하고 있는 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경기 라인업, 토론토는 마노아 선수, 그리고 볼티모어는 로드리게스. 자, 마노아 1승 4패. 작년에 그런 좋았던 모습은 아닙니다. 로드리게스도 2승 1패 6.57. 두 선수 올 시즌 기록 한번 보시면요. 예, 로드리게스 선수는 올 시즌 처음 등판하는 선수고, 8경기 나와서 2승 1패 6.57 방어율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올 시즌 3번의 경기 한번 보시면은 이닝을 그렇게 길게 끌고 갈 수는 없는 투수라고 보여지고요. 현재로서는 5.2이닝 던진 게 최고 이닝, 안타도 좀 많이 맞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노아 선수 보시면은 올 시즌 1승 4패 5.40 기록하고 있는데 전체 커리어 시즌 보시면은 26승 13패 2.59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올 시즌 부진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3번 경기 모두 다 패했습니다. 보스턴, 피츠버그, 뉴욕 양키스에게 모두 패했는데 이닝을 지금 5이닝까지밖에 지금 던질 수 없다는 점, 좀 약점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름값에서는 그래도 마노 선수가 조금 더 나은 모습을 보여야 되는 토론토지만 최근에 그런 마노아 선수도 좀 부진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렇다면은 타격전 가능성이 좀 있는 경기, 그래서 어차피 타격전이 이루어진다면은 뭐 토론토 홈에서의 경기는 그래도 홈승 가능하지 않겠나 그렇게 보십니다. 그래서 홈승 한번 예상해 보고요. 자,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이번 경기는 뭐 9.5까지도 핸디를 줄 것 같습니다. 그래서 9.5 핸디까지도 저는 오버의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홈승 오버 한번 예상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6경기를 말씀드렸습니다. 밖을 좀 나가봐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오늘은 국내 배당 없는 그런 예상을 해드렸습니다. 그래도 뭐 해외 배당이니까 참조들 다 하시고요. 오늘 하루 또 좋은 결과들 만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내일 또 일요일 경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